깨먹는크림브륄. 짜잔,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거 되게 탄맛이 잘 느껴져요. 이거 안에는 그냥 바닐라 아이스크림 같고 그냥 무난무난한 크림브륄레 아이스크림인 것 같아요. 연세우유 말차 크림 롤케이크. 말차 초코 느낌. 이거 초코빵에 말차 크림인데 왜 제 입맛에는 짠맛이 느껴지는 거죠? 뭔가 아까 달달한 아이스크림을 먹고 먹어서 짠맛이 느껴지는 건가? 빵은 부드럽기는 한데 막 엄청 사르르 녹는 그런 부드러움은 아니고 이게 초코 맛이 말차 맛에 비해서 약간 더 강해요. 연세우유 말차 초코맛 무스. 우와, 엄청 커요. 이거 빵은 달달해서 맛있는데 크림이 식물성 그 미끌거림이랑 느끼함이 좀 있네요. 여러분, 이거 안에 초코칩이 오독오독하게 씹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완전 킥! 여러분, 이거 말차 맛보다는 초코 맛이 진짜 강해요. 그래서 말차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면 아쉬우실 것 같아요. 오트 카스테라. 말랑말랑 카스테라 느낌? 이거 뭔가 밀도감이 있는 쉬폰 카스테라 느낌이에요. 그냥 고소하면서 무난무난한? 라라스윗 고구마 크림빵. 여기 이렇게 카스테라 가루. 소금빵에서는 일단 소금의 짠맛이 되게 잘 느껴져요. 고구마 크림은 고구마를 으깬 맛인데 뭔가 상큼해요. 시리얼 전남친 토스트. 블루베리 향이 가득가득 나는데요? 이거 전체적인 맛은 그 시리얼 과자의 맛이 너무 강해서 블루베리 맛이 상대적으로 약하게 나요. 여기 이렇게 블루베리 크림이 들어있거든요?
뭔가 제 입맛에는 크림치즈 맛은 별로 안 나고요. 그냥 블루베리 요거트 먹는 맛 같이 나거든요. 단과점 초코 티라미수 찰떡꼬치. 이런 찰떡꼬치가 두 개 들어있고요. 일단 초코 코팅이 되게 두껍기 때문에 초코 맛은 진짜 진하고요. 찰떡 식감은 동일하게 좀 질척거리고 부드럽고 늘어나는 떡이에요. 되게 달달하고 진해서 달달한 거 잘 드시는 분들이 드세요. 여기 안에가 티라미수 크림인가 봐요. 단과점 말차 벽돌 케이크. 이거 초코 코팅이 되게 얇고요. 전반적으로 시트는 되게 되게 촉촉해요. 여러분 근데 이거 말차 맛보다 베리 맛이 훨씬 진하거든요. 근데 베리잼이 은근 묽어서 잘 흘러내린다 해야 되나? 그래서 먹을 때 조심하셔야 할 듯. 우유 앙빵. 이렇게 귀여운 모양이에요. 이거 약간 만주가 생각나는 느낌이에요. 여기 안에 앙꼬 맛은 우유 맛이 은은하게 납니다. 땅콩 카라멜 부세? 이렇게 부세. 그 부세 특유의 식감이 느껴지고 폭신한데요. 퍽퍽하지 않고요. 근데 안에 크림이 약간 미끌거려요. 도라야끼 퐁팟. 아니 여러분 이렇게 낙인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거 향은 솔직히 좋지 않거든요. 약간 생선가게 냄새 나는데 빵은 좀 약간 퍽퍽하고 팥맛은 별로 안 나네요. 페스츄리 사과 애플. 이거는 딱히 낙인이 없고요. 안에 애플잼 양은 이 정도? 빵은 되게 퍽퍽하고 눅눅하지만 애플잼은 괜찮고요. 안에 사과 다이스도 씹히거든요. 스트로베리 크림케이크. 보름달처럼 생겼어요. 이거 은근 빵이 은은하게 달달하고 되게 부드러워요. 크림 양은 되게 적고 좀 미끌거리긴 하는데 괜찮아요.
커스터드 슈크림빵. 진짜 슈크림빵처럼 생겼네. 슈크림이 은근 점성이 있네. 이렇게 보면은 은근 크림량이 괜찮아요. 아, 크림 많은 부분 다 먹어서 이제 빵밖에 안 남긴 했는데 은근 빵이 안 퍽퍽하네요. 여러분, 제가 광주 브이로그를 찍었는데요. 터미널 도착해서 장학독도 샀는데
아니, 제가 날씨운이 좀 좋은 편인데 엄마가 비 온다고 장화 신고 가라 그래서 신었더니 해가 떠서 맑은 날 장화 신은 사람 됨.
밥도 맛있게 먹고 빵 쇼핑도 했는데 짐이 너무 많고 발이 불편해서 브이로그를 못 찍었어요. 이날 10,000보 넘게 걷고 5kg 짐을 들고 다녀서 온몸에 근육통이 생겼거든요. 여러분, 저 이번에는 아우스밀 준비했는데요. 여기는 제가 오픈 시간 30분 전에 도착을 했는데 구매를 하고 나오니까 1시간이 지나 있었어요. 제 앞에 5팀 계셨고 저는 6번째 타임이었습니다. 5팀씩 입장을 해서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가장 먼저 소금빵. 버터리해. 막 버터가 그렇게 많이 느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담백해서 그냥 맛있는 소금빵이에요. 여러분, 저 이거 티코가 있어서 티코 소금빵 해먹을 거예요. 이렇게 먹을 거예요. 진짜 맛있다. 이거는 얼려놨는데 녹기 전에 빨리 먹을게요. 오, 이거 진짜 꾸덕하다. 막 초코 맛이 진하게 나는 것 같진 않은데 되게 식감은 마음에 드는데요? 이거 막 휘낭시에 버터 맛이 그렇게 진한 것 같지는 않네요. 이거는 감자치즈였나? 이거는 처음 보는 맛이어서 구매를 했는데 맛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식감이 되게 찐득하다, 전반적으로. 이거는 고구마였던 것 같은데 이거는 고구마 맛이 생각보다 진하지는 않고 이것도 담백하면서 달달한 맛이긴 한데 저는 감자가 조금 더 맛있는 느낌? 이거는 솔티 카라멜? 단면이 잘라졌어요. 뭔가 제 혀가 지금 마비가 됐는지 전체적으로 맛이 잘 안 느껴지거든요. 솔티한 맛이 하나도 없고 카라멜이 은은하긴 한데 이것도 맛이 강하지 않네요. 명란 소금빵. 이게 집에 오는 과정에서 좀 눌렸더라고요.
소금빵은 되게 파사삭한 식감인데 생각보다 마요네즈 맛이 강하게 나요. 이거는 고구마 카라멜 우유 치케? 여기는 케이크 맛집이다. 케이크가 가장 맛이 진하게 잘 느껴지고요. 카라멜 맛도 되게 적당하게 나서 맛있어요. 아니, 여기에 고구마가 진짜 듬뿍 들어가 있어서 고구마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이에요. 흑임자? 흑임자 맛이 막 엄청 진한 건 아니고 적당히 고소거든요. 근데 안에 떡도 들어가 있고 단호박이랑 콩 뭐 이런 것도 여러 가지 들어가 있어서 되게 다채로워요. 이번에는 궁전제과랑 베비에르라는 곳에서 빵을 좀 사왔는데 여기는 좀 로컬 빵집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맛만 보고 싶어서 그렇게 많이 사오지는 않았습니다. 이거는 팥맛 마왕파이였나? 이거 설명서에 아몬드가 들어갔다고 하더니 진짜 고소하고 많이 달지 않네요. 팥도 많이 달지 않고 제가 이거를 늦게 먹어서 얼렸다가 에페 돌렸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확한 식감을 모르겠긴 한데 식감도 약간 빵이 두껍지 않으면서 뭔가 똑똑 떼지는 느낌이랄까? 이거는 사과맛. 사과 맛은 그렇게 강하지 않고요. 은은하게 느껴지는데 안에 중간중간에 사과 조각도 씹히는 느낌이고 이것도 많이 달지 않네요. 딸기맛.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에 뭐가 씹히고요. 딸기 맛은 인공적인 딸기 맛이 아니라 딱 그냥 딸기 맛. 유자맛. 오, 첫입은 이게 가장 유자 맛이 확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이게 가장 그나마 당도가 좀 높고 맛이 진하다.
이게 친구가 하레하레 치즈케이크랑 좀 비슷하대요. 이것도 되게 퐁작퐁작한 치즈케이크네요. 많이 달지 않고 입안에서 사르르 넘어가는데 당일에 먹었으면 진짜 더 비슷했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블루베리 파이? 이거는 친구 추천으로 구매했는데 되게 맛있네요. 여기 겉에도 바삭하고 블루베리가 되게 상큼한 쪽보다는 달달한 쪽에 가깝긴 한데 맛있어요. 페스츄리도 고소하고 이게 가장 빵 자체가 달달한 것 같긴 한데 저는 달달한 거 좋아해서 맛있는 느낌. 나비파이? 와, 여러분 이거는 진짜 결이 말이 안 된다 생각하거든요? 되게 파샤샤샤 가벼운 깃털 같아요. 이거는 엔젤 시폰이었나? 이거는 그 시폰 특유의 퐁작하고 되게 부드럽고 사르르한 그런 느낌. 사실 이것만 봤을 때는 그렇게 별 맛은 없거든요. 근데 은은하게 달달해서 그냥 무난무난하게 먹기 좋은 느낌. 이거는 정확한 이름을 까먹었는데 이거 되게 쫄깃쫄깃한 빵이네요. 이것도 은은하게 단맛이 느껴지고 되게 치즈의 쫄깃함? 그런 게 느껴져요. 구운 공룡알빵. 안에는 똑같나 보네. 이거 겉에는 바게트빵이고 안에는 계란 샐러드예요. 약간 머스타드랑 이런 거 섞인 샐러드?
바게트 빵은 막 그렇게 폭신한 편은 아닌데 그래도 막 엄청 딱딱하고 그런 빵은 아니어서 괜찮아요. 이거는 일반 공룡알 빵인데 안에는 이런 느낌. 응? 약간 맛이 다른데 아까 구운 버전은 뭔가 머스터드의 상큼함 이런 게 느껴졌다면 얘는 계란의 고소함이 좀 더 느껴지네요. 오, 진짜 맛이 다른데 저는 구운 게 좀 더 맛있어요. 오늘은 미리아드에서 빵 준비해봤고요. 종류가 엄청 많았는데 심사숙고해서 이 정도 골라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한 늦게 갔어요. 1시에서 2시 사이? 근데 빵들이 다 품절되지 않고 남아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다행이었어요. 휘낭시에부터 빠르게 먹어줘야 되는데 일부러 이번에는 F 안 돌리고 그냥 얼먹 상태인데 겉이 좀 눅눅해서 F 한번 돌려올게요. F에 돌리니까 속이 되게 촉촉해지고 겉은 그렇게 바삭하진 않게 됐는데 뭔가 저는 얼리고 먹어야 속이 꾸덕해져서 겉이 눅눅해도 그게 더 맛있는 느낌. 바닐라 플랑. 이거 파이지는 되게 파샤샤 하면서 고소하고요. 안에 바닐라 맛이 진짜 진하다. 되게 많이 달지 않고요. 진짜 고소하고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맛. 이거는 이름을 까먹었어요. 이거 퀴나망이었네. 그래서 겉이 엄청 바삭하고 속은 되게 찐득찐득한 식감. 되게 달달하고 살짝 딱딱해서 씹기가 약간 불편하기는 해요. 만겹 크루아상. 이거는 되게 묵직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파샤샤 하면서 가벼워요. 근데 가루가 너무 많이 떨어져서 먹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크림에 바닐라빈도 많이 들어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게 크로아상 맛이 너무 진하다.
뺑스위스. 안에 크림 들어있다. 이거는 좀 달달한 편인데 겉은 되게 결이 다 느껴지는 바삭함에 속은 되게 부드러워요. 커스터드 맛보다 초코 맛이 많이 진한 느낌? 근데 이거 엄청 맛있어요. 뺑오 쇼콜라. 와, 이것도 결이 엄청나고 초코맛도 되게 진해서 맛있어요. 그리고 고소해요. 아니 근데 이런 크로와상 페스츄리 계열은 너무너무 맛있거든요? 근데 진짜 먹기가 너무 입이 너무 더러워져서 조금 시청하는데 불편함을 드릴 것 같아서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은데요? 리본 크로와상. 이렇게 보면은 크림이 은근 많이 들어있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거 녹차 맛이 되게 은은해서 진하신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쉬우실 것 같아요. 이게 저한테도 되게 맛이 연해서. 오늘은 그동안 나왔던 봄날엔 초코퐁당 시리즈 전부 다 구매를 해봤습니다. 가장 먼저 초코퐁당 요거꿀떡. 이게 준초콜릿을 사용해서 사실 초콜릿 맛은 좀 떨어지거든요. 근데 떡 자체는 되게 달달하고 약간 상큼? 다음은 초코퐁당 구름크림떡. 전체적으로 되게 우유 맛이 은근 진하고요. 단짠이 느껴진다고 하는데 사실 짠맛은 되게 미미한 편이고 그렇다고 단맛도 엄청 강하지도 않아요. 봄날엔 초코퐁당 피스타치오. 전반적으로 저한테는 되게 브라보콘의 아이스크림의 피스타치오 맛이에요.
살짝 원물 맛도 느껴지는 것 같긴 한데 안에 피스타치오 분태도 간간히 씹히고, 근데 저에게는 전반적으로 아이스크림 맛. 초코퐁당 초코초코떡. 가장 달고 진한 초콜릿을 먹는 느낌. 여기 겉에 초콜릿은 똑같이 준 초콜릿인데 안에 초코크림은 맛있어요.